자, 흑백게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우편함에 가게 되니까 어, 사천 크리스탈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우편함에 들어오게 된 이유는 옆에 적힌 것처럼 아보카도맛 쿠키의 스킬 오류로 인해 가지고 사과 보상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네요. 별사탕도 칠 레벨, 육 레벨짜리 오게 되었고, 어, 이제 아보카도와 같은 유형인 폭발맛을 파우더로도 지급을 하게 되었네요. 그 다음에 이벤트 보시면은 봄날의 빙고 해가지고 요거 다 클리어하게 되면은 이십 개까지 있는데 좀 많기는 한데 요거 다 클리어하게 되면은 삼천 크리스탈 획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존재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출석 이벤트 같은 경우는 지금 끝이 났어요. 이제 끝이 나가지고 음, 만 사천 없던 거는 이렇게 끝이 나게 되었고, 아직도 스토리 이벤트, 그 다음 스토리 클리어하지 못한 분들 입력하게 되면은, 클리어하게 되면은 또 많은 양의 크리스탈 획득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, 어, 지금 쿠폰은 지금 사용이 안 돼요. 쿠폰은 지금 따로 나온 것도 없고 다 만료가 됐기 때문에 나중에 또 새롭게 올라오는 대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